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은 이십 일 카타르 도하의 아수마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요르단과의 이천이십삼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조별리그 이 조 이 차전에서 손흥민의 선제골로 기선을 제압했으나 전반 중반 이후 두 골을 내주고 마지막에 동점골을 추가하면서 이 대 이 무승부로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요르단이 예상 밖의 강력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한국을 경기 내내 힘들게 했습니다. 원래 한국의 계획은 이번에 요르단을 이기면서 십육 강을 확정지을 예정이었지만 아쉽게도 무승부가 나오면서 남은 경기를 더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제 경기에 손흥민의 선제골 장면과 그 뒤에 한 행동이 크게 화제가 됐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에 동점골에 물꼬를 터준 움직임도 손흥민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장면이었는지 어제 경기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은 지난 십오 일 바레인전에서 삼 대 일로 승리했고 요르단도 김판곤 감독이 이끄는 말레이시아의 사 대 영 대승을 거뒀는데요. 이에 이날 경기는 조 선두를 사실상 확정하는 맞대결이 됐습니다. 바레인과 일 차전을 삼 대 일로 이긴 한국은 이날 조규성과 손흥민을 투톱으로 내세운 사 사 이 전술을 꺼내들었습니다. 시작부터 한국에게 골 기회가 왔습니다. 전반 사 분 황인범의 패스를 따라 페널티박스로 쇄도한 손흥민은 에산 하다드의 뒤태클에 넘어졌습니다. 공을 터치하지 못하고 손흥민만 건드렸습니다. 파울이 의심되지만 주심은 파울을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주심은 그대로 골킥을 선언했습니다. 페널티킥을 당연하게 생각했던 손흥민이 파울이 선언되지 않자 황당해했는데요. 심판에게 강하게 항의하자 이후 브이에이아르실에서 교신이 이루어졌습니다. 주심은 브이에이아르 심판진과 계속 교신하며 대화했고 on-field 모니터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오랜 시간 대화 끝에 주심은 페널티킥을 선언했고 하다드에게 경고를 줬습니다. 파울을 얻은 손흥민이 직접 페널티킥을 차게 되었습니다. 키커로 나선 손흥민은 자신감에 찬 표정을 보였는데요. 야지드 아브라일라 골키퍼가 오른쪽으로 점프하는 순간 골키퍼를 완벽히 속이고 골대정 중앙으로 공을 툭 띄워 올리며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손흥민의 골에 클래스가 드러났습니다. 손흥민이 선보인 골은 대범한 파넨카골을 넣은 것입니다. 파넨카는 페널티킥의 슛 전술을 말합니다. 보통의 페널티킥이 골키퍼가 막기 힘들도록 골대 바깥쪽으로 빠르고 강하게 차는 것과 달리 정면으로 살짝 띄우듯이 차는 것을 말합니다. 파넨카는 체코슬로바키아 축구국가대표팀의 미드필더였던 안토닌 파넨카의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열린 유이에프에이 유로 천구백칠십육에서 체코슬로바키아가 사상 처음으로 유로컵 정상에 올랐는데 서독과의 결승전에서 이 대 이로 비긴 후 승부차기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키커로 등장한 파넨카가 골키퍼 정면으로 공을 느리게 살짝 띄운 슈팅을 성공시키면서 체코슬로바키아 국가대표팀이 우승 트로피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안토닌 파넨카처럼 느리게 살짝 차는 슛을 하는 선수는 없었기 때문에 엄청난 센세이션을 불러왔습니다.
프로축구에서는 공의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키커가 구석으로 슛을 잘 차기만 한다면 골키퍼가 보고 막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키커의 슈팅 방향을 예측하면서 몸을 미리 날립니다. 공을 찰 때까지 기다려서 막는 스타일의 골키퍼도 분명히 있지만 수가 적은데요. 파넨카는 이 예측 선방을 역이용한 것입니다. 파넨카 킥은 키커와 골키퍼의 심리전 그 자체이며 공 자체는 단순한 아리랑 볼인 만큼 키커의 슈팅의 의도가 미리 파악되는 경우에는 사실상 무조건 막힌다고 봐야 합니다. 파넨카라는 것을 미리 알려만 준다면 조기 축구의 골키퍼도 프로 선수의 킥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파넨카를 차려면 반드시 키커는 평범하게 달려오다 마지막에 속도를 죽여서 툭 찍어 차야 합니다. 파넨카를 성공시키면 상대 골키퍼에게 엄청난 굴욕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팀의 사기까지 같이 올라게 됩니다. 물론 잘못 차거나 골키퍼가 예측해서 막힌다면 대단히 모양새가 안 좋기 때문에 키커 입장에서도 매우 부담스러운 슛인데요. 그래서 어지간한 강철 멘탈이 아니라면 중요한 대회에서 파넨카를 시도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위험 부담 때문인지 막상 국제대회에서의 승부차기 및 페널티킥에서의 사용되는 횟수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손흥민 선수는 국제대회에서 파넨카골을 자신감 있게 성공시키면서 월드 클래스라는 것을 입증시켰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은 득점 후 동료들과 환호했고 기분 좋은 리드를 가져왔습니다. 한국은 빠르게 리드를 가져오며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습니다. 전날 이라크에게 오 분 만에 선제 실전하며 무너졌던 일본과는 정반대의 출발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은 직전 바레인전에서 수차례 득점 기회를 잡았는데도 골망을 흔들지 못하는 등 클린스만호 최고 골잡이답지 않게 부진했습니다. 당시의 아쉬움도 이번 골로 함께 씻었습니다. 이 득점은 손흥민이 백십구 번째 A매치에서 만들어낸 마흔두 번째 득점입니다. 아시안컵에서 넣은 골은 손흥민에게 깊은 뜻이 있는데요. 손흥민은 십팔 세에 A매치에 데뷔했습니다. A대표팀 일원으로 처음 참가한 국제대회가 이천십일 년 카타르에서 열린 아시안컵이었습니다. 이때 참가한 아시안컵에서 A매치 데뷔골도 여기서 기록한 것입니다. 게다가 이골로 인해 한국 축구 아시안컵 최연소 득점 기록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시안컵 골시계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손흥민이 골을 넣은 직후 세레머니가 또 한 번 화제가 됐습니다. 손흥민은 특유의 찰칵 세리머니와 함께 뜻깊은 행동으로 골을 자축했습니다. 바로 이 경기를 앞두고 불의의 부상으로 대표팀에서 하차한 골키퍼 김승규의 유니폼을 들어올리며 동료의 아픔을 위로했습니다. 손흥민은 멋진 선제골을 부상으로 낙마한 김승규에게 바친 것입니다. 파울루 벤투 전 감독 시절부터 대표팀의 주전으로 활약한 김승규는 지난 십팔 일 훈련 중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됐습니다. 김승규는 십팔 일 카타르 현지 훈련 중 자체 게임을 하다가 오른쪽 무릎을 다쳤고 엠알아이 촬영으로 정밀 검진한 결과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십자인대 파열에 의한 수술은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의 회복 기간을 필요로 하는데요. 이로써 클린스만호는 김승규 대신 조현우와 송범근 두 명의 골키퍼로 잔여 일정을 소화하게 됐습니다.
김승규는 파울루 벤투 전 감독 시절부터 대표팀 부동의 주전 골키퍼로 활약해왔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부임한 뒤에도 김승규의 입지는 굳건했습니다. 감독의 데뷔전인 지난해 삼월 콜롬비아전부터 아시안컵 일 차전 바레인전까지 A매치 열두 경기 중 열 경기에서 대표팀 골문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불의의 부상을 당하면서 남은 경기에서 제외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인데요. 그런데 캡틴 손흥민이 주장답게 낙마한 동료의 아픔을 위로하며 득점 후 김승규의 유니폼을 펼치는 품격 있는 세리머니를 하며 감동까지 안겨준 것입니다. 하지만 첫 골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 한국은 공격에 고삐를 당긴 요르단에 밀려 조금씩 수세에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답답한 흐름 속에 빠졌습니다. 요르단의 강한 압박과 밀집 수비 등에 이렇다 할 찬스를 제대로 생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한국의 골문을 지킨 조현우의 선방으로 계속해서 버티던 한국은 결국 전반 삼십칠 분 아쉽게도 동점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요르단의 코너킥 상황에서 공을 걷어내려던 박용우의 헤딩이 그대로 한국 골문으로 향하며 자책골이 된 것인데요. 수비를 밀착마크하는 와중에 속도가 붙어 안타깝게도 머리에 공이 맞으며 자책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후에도 요르단에 고전하던 한국은 전반 추가 시간 결국 역전골까지 허용했습니다. 요르단의 에이스 무사 알타마리의 슈팅이 한국 수비진에 맞고 튀어나온 것을 쇄도하던 아잔 알라이마르가 논스톱 슈팅으로 연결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반격에 나선 한국은 전반 종료 직전 결정적인 찬스를 잡았습니다. 이기제의 과감한 슈팅이 상대 골키퍼 선방에 막힌 뒤 튀어나온 공을 쇄도하던 조규성이 재차 슈팅으로 연결했으나 골대를 벗어났습니다. 이렇게 일 대 이로 역전 뒤 전반이 끝나버리면서 선수들은 조금 당황했습니다. 다시 한번 전력을 가다듬은 클린스만호는 후반 파상 공세를 펼쳤습니다. 한국은 만회골을 위해 변화를 줬습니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홍현석을 투입, 박용우를 뺐습니다. 홍현석이 황인범 자리에 섰고 황인범은 삼선으로 내려가 공수연결 구실 역할을 도맡았습니다. 하지만 골문은 좀처럼 열리지 않았습니다. 왼쪽 윙포드로 이동한 손흥민도 상대의 거친 밀집 수비에 좀처럼 탈출구를 찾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전경기에서 큰 활약을 펼쳤던 이강인도 좀처럼 경기가 풀리지 않았는데요. 특히 요르단의 알타마리 선수가 한국을 힘들게 했습니다. 그는 자신감 넘치는 왼발 드리블과 저돌적인 돌파를 앞세워 한국을 괴롭혔습니다. 빠른 발로 뒷공간도 잘 파고들었습니다. 하지만 든든한 한국의 수비 괴물 김민재에게 번번이 가로막히면서 덕분에 실점 위기를 여러 번 막아냈습니다. 그런데 요르단은 후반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경기장에 드러누우면서 시간을 끌기 시작했고 특유의 침대 축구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선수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후반 막판에 손흥민이 동점골에 물꼬를 텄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인 사십육 분 손흥민은 요르단 수비수들을 제치면서 왼쪽을 허물고 황인범에게 볼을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황인범이 왼발 슛한 볼이 야잔 아라랍의 발을 맞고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좀처럼 열리지 않던 요르단의 골문, 해결사로 나선 건 또 황인범이었습니다. 황인범은 직전 바레인과 일 차전에서도 선제골을 작렬했습니다. 당시에도 한국은 다소 답답한 흐름 속에 있었는데 이 선제골로 인해 공격의 물꼬가 텄습니다. 그리고 후반 추가 시간 막판까지 계속해서 몰아붙였지만 아쉽게 추가골은 만들어내지 못했고 이 대 이 무승부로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이번 경기를 이기고 십육 강을 확정지으려고 했던 예상과 달리 요르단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하지 못해 진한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중계방송사와 인터뷰에서 일단 격려보다는 우리들의 실수로 인해서 실점하는 상황이 많았는데 개선해야 한다는 얘기를 많이 했다며 시간이 있었던 만큼 공간이 벌어지고 찬스가 많이 날 것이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동점골이 나오면서 다행스러운 결과를 가져왔다고 말했습니다. 이조 최종전에선 대한민국은 말레이시아, 요르단은 바레인과 충돌하게 됩니다. 일월 이십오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동시 킥오프되는데요. 이조의 운명은 최종전에서야 결정됩니다. 한국과 요르단이 나란히 승리해 이 승 일 무로 어깨를 나란히 하면 골득실과 다득점을 따져야 합니다. 한국이 조 일 위를 위해선 대량 득점으로 말레이시아를 눌러야 합니다. 조별리그를 일 위로 통과하면 십육 강에서 일본을 상대할 가능성이 높고 이 위일 경우에는 F조 일 위로 유력하게 거론되는 사우디아라비아와 붙을 수 있습니다. 한국 선수들이 남은 며칠 동안 빠르게 경기력을 회복해 남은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